Oh, my heart won't believe that you are friend. I can't help myself that you. I can get anything in love, my world, but I can't get myself over you. Don't forget to remember me in love and used to be. I still remember you. I love you. In my heart lies a memory to paris temple. Don't forget to remember me, my love. Oh, my world lies a door back on the cross. To try to forget you somehow. You don't be my soul, so take me out, my own. Let me.
안녕하세요. 또 오늘 부루스 중급 배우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터널하고 540도 하는 건데요. 약간 좀 길 수도 있는데 한번 형태 보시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하나, 둘, reverse turn으로 돌렸고요. 남성분이 터널 했고요. 셋, 넷, 다섯, 하나, 둘, 한번 보내주고, 그 다음에 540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네, reverse, 터널, 그 다음에 또 natural turn 시키고, 또 이번엔 reverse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원리는 간단해요. 리버스하고 터널 했고 내추럴로 보낸 다음에 리버스하고 540도. 그러니까 540도나 터널이나 항상 리버스를 하고 하셔야 된다는 거. 예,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이쪽 방향에서 볼까요? 네, 시작. 하나, 둘, 리버스 하고 터널. 그 다음에 이제 내추럴로 한번 이제 예, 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리버스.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터널. 아니, 540도. 죄송합니다. 540도. 네. 하나, 둘, 또, 예, 이쪽 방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리버스 하고요. 터널. 그 다음에 이제, 예, 내추럴로 한 다음에 다시 리버스. 네, 다섯. 그 다음에 540도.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그러니까 이렇게 베리에이션을 하시다 보면요. 전의 동작과 후행, 그러니까 선행, 후행, 예, 이런 동작들을 조금만 원리를 아시고 원칙을 아시면요, 베리에이션 만들기가 쉬워요. 500, 터널이나 540도 같은 경우는 반드시 리버스를 하시고 터널이나 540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연결해서는 이제 내추럴에 한번 더해진 거니까요. 그렇게 리버스하고, 예, 그렇게 원칙을 좀 아시면, 아, 내가 만약에 터널 하고 싶다 그러면 리버스 돌리시면 돼요. 내가 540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먼저 리버스하고 540도 하시면 돼요. 두 개 이으고 싶다 그러면 내추럴 한 번 하고 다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지금 말로는 좀 이해가 안 가시더라도요. 아마 계속 베리에이션을 하시다 보면 아, 이게 뭔가 원칙이 있으니까 이렇게 춤이 서로가 되는구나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이제 차근차근 공부하시다 보면은. 네, 그러면 예, 이제 철수쌤의 예, 설명 들으면서 또 예, 이게 다양한 방향에서 또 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 하실 그 터널 들어가서 여성을 다시 밀어주고 이제 540도로 도는 이제 베리에이션인데요. 이제 540도 돌기는 이제 브루스에서도 많이 씁니다. 지금 저희가 하는 거는 이제 왼손으로 이제 터널을 쓰는 거고요. 계속 이제 저희가 브루스를 하면서 이제 오른손으로도 쓰고 허리로도 쓰고 목으로도 쓰는 거를 계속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분명 서 있는 위치겠죠. 저희가 브루스 시작하면서 계속 간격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간격이라는 게 여기서 아마 좀 더 중요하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하나씩 하나씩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터널을 보냈을 때 저희가 이제 목 감아 허리 돌리기 할 때 목을 따라갔잖아요.
셋, 넷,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이 목을 따라가요. 다섯, 여섯까지 따라왔죠.
다섯, 여섯.
이때 이 손에, 이거 지금 미아쌤의 이 손을 잡지 않고요. 이 손을 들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 있으면 풀어졌죠.
하나, 둘, 다섯, 여섯.
손이 이렇게 풀어졌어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풀어졌을 때 저희가 여성 이렇게 머리 넘기는 거 알려드렸죠. 그것처럼 편안하게 요거를 들고, 제가 지금 이쪽 11시 방향을 보고 있는데요. 이제 미아쌤이랑 이제 직각으로 쓸 거예요. 쓰면 하나, 둘 썼어요.
하나, 둘,
그죠? 하나, 둘, 하나, 둘 쓴 상태에서 이 발이 우리가 그 터널 할 때는 이렇게 돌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때는 왼발이 우리가 리드 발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요. 셋, 넷.
셋, 넷,
그리고 이 손을 이제 왼손으로 그냥 올리셔도 되는데요. 좀 불편하시면 오른손으로 받아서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다섯, 여섯. 하나,
이거를 좀 천천히 하니까 제가 지금 발을 좀 편안하게 못하게 보여드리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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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 그림이 나오는데요. 조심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 저희가 터널을 해서 이제 목으로 들어갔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때 여성한테 많이 주셔야 돼요. 남자 손이 많이 줘야 여성이 지금 이 팔이 이렇게 편안하게 돼요. 제가 만약에 안 주면 팔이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죠? 팔을 편안하게 준 상태에서 제가 여기서 그냥 밀어요. 그냥 밀거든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이제 풀리죠. 그죠? 그러면 지금 현재까지는 미아쌤이 팔을 이렇게 핀 적이 없어요. 다 이렇게 편안한 자세에서 그냥 그대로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 제가 들어갈 때 여성 앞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성 요렇게 들어가시면 안 돼요. 요렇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들어가냐? 끝난 상태에서 다섯, 여섯이 끝난 상태에서 이제 미아쌤은 하나 둘 하고 뒤로 빠지실 거예요. 그죠? 빠질 때 이 오른쪽 라인, 지금 보시는 미아쌤 오른쪽 라인 여기로 들어갑니다.
하나,
하나, 둘, 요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여성은 지금 나오고 있죠. 셋, 넷이. 이때 이 발이 지금 보이시는 이 왼발이 안으로 이렇게 돌아요. 셋, 그 다음에 이게 돌아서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넷, 여섯. 하나,
그러면 이제 손 바꿀 때 이제 어떻게 하는지 다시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충분히 주시고요.
하나,
충분히 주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요 들어갈 때 오른쪽으로 들어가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넷 할 때 오른손을 바꿔주시면 제가 몸을 돌렸을 때 편하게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셋, 다섯, 여섯, 하나,
이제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성을 먼저 reverse turn으로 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제가 natural turn으로 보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이 동작은 앞으로 우리가 앞으로 배울 모든 동작에 좀 함축되어 있는 발이에요. 여성을 편안하게 밀고 따라가서 들어가서 내 머리를 쓰고 540도로 도는 이런 거기 때문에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손 올려서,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540도 하는 거, 그 다음에 손 놓고 도는 거, 같이 도는 거, 이런 거를 많이 보여드릴 건데요. 그 전에 이거를 정확하게 이제 하실 줄 알아야 이제 자기 발에 장착이 돼야 이제 그 다음 거 들어갈 때 이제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설명, 예, 잘 들으셨죠? 예, 그러면 여성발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성발. 여성발도 어려운 건 없는데 한번, 예, 또 형태 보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성발. 다 리버스를 하고 난 다음에 남성이 턴을 해요. 둘, 셋. 그 다음에 이제 내추럴. 그 다음에 또 리버스. 다섯, 여섯, 또 540도, 셋, 또 내추럴. 예. Reverse, natural, reverse, natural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예, 여기서 내추럴. 그 다음에 또 리버스. 또, 예, 내추럴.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여성은 그냥 리버스, 예. 여성은 이제 리버스, 아니네. 예, 여성은 리버스. 그 다음에, 예, 이제 내추럴로 오른쪽으로, 또 왼쪽으로, 또, 예, 오른쪽으로. 그냥 대각선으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렇게 했어요. 예, 이거는 뭐 여성 발은 뭐 그렇게 어려울 게 없고요. 그럼 제가 또 남성 역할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여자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쪽 방향에서 제가 남성 역할 해보도록 할게요. 예, 일단 로타리부터 한번 했고요. 하나, 둘, 리버스 한 다음에 다섯, 여섯, 터널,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하나, 둘에 제가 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이렇게 했어요. 하나, 둘. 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쪽에서 시작. 하나, 둘, 로타리 한번 했고요. 이제 리버스 하겠습니다. 셋, 넷, 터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하고 제가 이렇게 여기 머리 위에서 제 오른쪽 어깨로 했고요. 제 몸을 회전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reverse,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h, my heart, what will that you are I can't help let myself at you. I can get over anything you want, my love, but I can't get myself over you. Don't forget to remember me in love and used to be. I still remember you. I love you. In my heart lies a memory to tear us apart. Don't forget to Memory in my own. Oh my world, lies a over of me.